여러분 안녕하세요. hitpaw Korea 채널입니다. 오늘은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에이아이 툴을 소개합니다. 미팅 회의록 작성이나 동영상 음성 텍스트화에 유용합니다. 기존 speech to text 툴은 한국어 정확성이 낮아 사용이 불편했지만 이번에 소개할 무료 툴은 정확성이 뛰어납니다. 바로 hitpaw 비디오 변환기입니다. 오늘은 동영상 음성을 트랜스크립션으로 만들고 자막으로 넣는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업무 생산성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째, 공식 웹사이트에서 hitpaw 비디오 변환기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도구 상자 탭 안에 음성 텍스트 전환을 클릭하세요. 둘째, 변환할 음성이거나 동영상 파일을 업로드하세요. 다양한 비디오 오디오 파일 형식 지원합니다. 셋째, 생성할 텍스트 포맷과 언어를 선택하세요. 일반 텍스트거나 자막을 변환 가능합니다. 먼저 티엑스티 해봅시다. 십칠 개 이상의 언어를 지원합니다. 선택을 마친 뒤 만들기를 클릭하세요. 전환된 글자는 여전히 매우 정확합니다. 지금 자막을 바꾸는 효과를 시도해보세요. 여기를 클릭하여 자막을 바꾸고 만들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정확히 언제 만 했는지 시간을 알려주는 타임스탬프까지 포함한 텍스트가 쭉 완성이 되고요. 캡컷의 트랜스크립션 기능보다 훨씬 정확하여 거의 수정이 필요 없습니다. 이로 인해 회의록 작성이나 동영상 자막 작업이 두 배 빨라집니다. 이제 hitpaw 비디오 변환기로 생성된 자막 파일을 영상에 넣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캡컷이라는 무료 동영상 편집 툴을 사용할 것입니다. 먼저 캡컷을 열고 자막을 추가할 비디오를 가져옵니다. 화면 상단 메뉴에서 텍스트를 선택하고 로컬 캡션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Import를 클릭해 피씨에 저장된 자막 파일을 선택합니다. 에스알티 자막 파일이 캡컷에 업로드되면 이를 drag and drop으로 영상 클립 위에 올려줍니다. 텍스트 형식을 조정한 후 동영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푸바오 사생팬이요? 푸바오 현황 영상 고해상도로 upscaling 프로그램을 알고 싶으세요? 이 기능은 유튜버, 콘텐츠 크리에이터, 아티스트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보신 것처럼 거의 완벽한 자막이 완성됩니다. 캡컷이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동영상 편집 툴은 수동으로 자막 파일을 넣는 기능이 있으며 hitpaw 비디오 변환기로 만든 자막 파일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빨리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